공포의 백색 가루, 아우 무섭습니다. 충격적이고도 황당한 사건 사진 만나보시죠. 자, 중국 직구 쇼핑몰에서 배송온 상품, 뭔가 납작한 봉투가 있습니다. 어, 난 분명 사탕 주문했는데 이거 뭐지? 자, 개봉을 합니다. 개봉을 했더니 안에는 웬 하얀색 가루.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자, 판매자한테 물었더니 샤오소다. 아, 그러니까 우리말로 베이킹소다. 아니, 사탕 달라니까 뭔 베이킹소다야. 우리 사람 어, 서비스 다 해. 와와와와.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사은품만 보내는 법이 어디, 어딨어? 본품을 같이 보내면서 보내야지.
네, 제보자는 지난 칠월 십육일 중국 직구 쇼핑몰에서 다이어트 사탕 다섯 박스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웬 종이처럼 얇은 소포가 들어있었는데 흰색 가구가, 흰색 가루가 있었다고 합니다. 제보자가 중국에 있는 판매자에게 아, 사탕은 안 오고 무슨 가루가 왔는데 이게 뭐냐고 물었더니 베이킹소다라면서 서비스로 넣어준 거라고 답을 했습니다. 사탕은 제보자가 배송을 거절해서 반송됐다고 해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보자는 배송을 거절한 적도 없고 사은품도 필요 없으니 환불을 해달라고 했는데 또 환불은 군말 없이 해줬다고 합니다.
응. 네?
제보자는 직구를 많이 해봤지만 사탕 구매 사은품이 베이킹 소다라는 것도 이상하고 사은품은 구매한 제품과 같이 주는 거라서 너무 이상했다고 합니다.
자, 백색 가루. 그것도 중국에서 건너온 백색 가루. 제가 이제 이 제보자님께 아, 혹시 냄새를 맡아보셨냐 묻기도 했거든요.
네. 근데 진짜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백색 가루 하면 떠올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제보자분도 혹시 마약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경찰에 신고를 하셨고요. 실제로 이제 경찰에서 형사가 와서 수거를 해갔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 실제로 이게 뭐였는지는 알려줄 수 없다라고 하고 저희 사건반장 제작진에서도 연락을 해봤는데 경찰에서 연락, 어, 알려줄 수 없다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사실 정말 잘하신 게요. 혹시라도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가지고 있다가 이게 마약류 소지죄가 따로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본인이 억울함을 해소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거든요. 우리 시청하신 분들도 정말 이런 일이 가-, 정말 있다라면 바로 경찰에 알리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아, 중국 직구 무섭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 보죠. 어머, 깜짝이야. 충격적인 영상 만나보시죠.
야, 이 뭐 하는 거니?
어머 깜짝이야. 엄마, 중국 여자 아니?
아줌마! 그거 뭐 하는 짓이에요? 어디서 궁뎅이를 다 까고 돌았어요? 아이, 씨씨티비, 아이, 카메라 다 찍혔는데 이거 다 공개해보크라!
아까 저기
야, 이거 다 찍혔어!
빤스 올리는 거였어.
궁뎅이를 봤어, 내가!
내 궁뎅이를 봤다니까. 팬티를 본 게 아니고 궁뎅이를 봤다고 내가.
뭐 죄송해요. 저 미치 진짜 여, 중국 사람 아닌 게 죄송해요.
한국 사람이네.
아, 궁뎅이. 아, 이게 뭔가요? 요즘 제주에서 이런 소식들 왕왕 들립니다, 이거.
야, 이 뭐 하는 거니?
예. 궁뎅이가 지금 나왔다 이런 사실인데 노상방뇨하는 모습이 찍힌 것 같습니다. 노상방뇨가 이제 바로 찍혀 있고 실제로는 이게 사실은 어 아마 깜짝 놀랬던 것 같은데 이게 블랙박스로 찍혀 있던 상황이고요. 어 한 화단에서 아마 어 엉덩이를 돌리면서 팬티 내렸다고 말씀하는 거 봤을 때는 도로변 하단입니다.
도로변 화단.
거기서 지금 신체 부위를 내놓고 있는 모습, 서 있는 모습도 목격이 됐다고 하고 아마도 확실진 않지만 노상방뇨한 직후의 어떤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뭐냐면 시내 중심입니다.
아우, 차 다니는 거 봐.
차가 많이 다니는 곳이고 또 주변 가게에 화장실이 꽤 많다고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또 여성이 술을 마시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거든요.
어.
또 혹시나 외국인인가 싶었는데 한국 사람이라고 해요. 이런저런 일로 아이들도 많이 댕기고 사람도 많이 다니는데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제보를 했다고 합니다.
아, 오 교수님, 이 관광도시 제주. 아, 왜 이렇게 자꾸 이런 비슷한 일들이?
그래서 옛날에 이제 그 뭐, 어, 얼마 전이죠. 그 중국인 엄마가 아이 응가를 해서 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도 이제 나왔었는데 이전에도 저런 일이 늘상 있었었는데 그동안에 뭐 제보를 안 했던 걸까요?
예.
좌우간 뭐 저 사람이 한국말을 한 것으로 봐서 아까 그 제보자가 강하게 한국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한국인 같은데요. 글쎄요, 요즘 최근 들어서 제가 늘 얘기 말씀드리는 것이 동물과 인간의 한계가 점차적으로 모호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저만의 느낌일까? 혹시 저, 저분이 어떤 그 노출증 같은 그런 것이 있는 것인지 여러 가지 어떤 측면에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저기에 어린아이들도 지나간대요, 학생들도.
그러니까요.
제발 좀 저렇게 안 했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예, 다음 이어가 보죠. 우산 도둑의 최후입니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길거리를 저 걷는 남자 뭔가를 발견하고 입구 쪽으로 슉. 자, 바로 그 순간 통 안에서 우산을 쓱 꺼내들고, 어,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군. 자, 우산을 들고 다시 가는데, 가는데요. 그렇게 사라졌다가 어라, 어라, 다시, 다시 백도를 하네. 양심의 힘이 발동한 건가요? 아니죠. 아, 아저씨, 아저씨, 사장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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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아, 사장님, 저 무서운, 무섭게 생긴 사장님한테, 야, 너 밥은 먹고 다니냐? 에, 사장님 호통에 깽깽깽깽. 아, 역시 우산을 제자리에다 돌려놓고 갑니다. 자, 오늘 오전 상황인데요.
저 사장님 덩치 좀 보세요. <laughs>
<laughs> 아마 사장님 덩치 덕을 좀 본 것 같습니다. 이 제보해 주신 분이 사장님이세요. 어, 수원시 권선구에서 고깃집을 하신다고 하는데 아침 아홉 시, 여덟 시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제 가게 영업 준비하려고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저 가게 앞에 통을 두고 우산을 놔두고 이제 직원분이나 사장님이 가끔씩 꺼내서 쓰시는 그런 우산이었답니다. 근데 보던 것처럼 비도 안 오는데 멀쩡히 길 가다가 저걸 집어간 거예요.
음.
사장님이 보고 쫓아나가가지고 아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왜 남의 우산을 가져갔냐고 했더니 처음에는 저 도둑님께서 <laughs> 도둑분이 사장님을 째려봤대요.
했더니, 응. 어, 진짜.
어, 근데 이게 사장님이 이게 만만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다고 하는데 혹시 만만해 보이는 사람이었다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저는 솔직히 들고요.
예. 그렇죠. 어.
음. 저 사장님 지금 저기서 한 십 년 되는데 뭐 고기, 술, 꽃, 뭐 앞에 의자 별걸 다 가져가고 택배까지 다 가져간다고 너무 힘들다고 하십니다.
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아, 오늘 충격적입니다. 장모님은 욕심쟁이 우후후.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세요.
네, 장모님과 돈 문제로 엮여서 너무 괴롭다는 사위의 사연입니다. 사연자 부부는 장모님과 함께 한 상가에 공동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원리금 대부분을 사연자 부부가 갚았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장모님이 단독 명의로 갖고 싶다고 요구를 해서 효도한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드렸다고 합니다.
음.
때문인지 장모님은 항상 돈 받을 생각 없다. 나 죽으면 너네가 상가 가져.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면서 무려 이억 원이나 손해를 보고 팔게 됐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장모님이 투자한 원금을 토해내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아, 본인이 투자했던 그 돈.
네. 네, 이 사연자가 나중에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원금을 드리겠다, 일 년만 기다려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장모님은 조금도 물러서지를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급기야 사연자를 의심하는 눈초리까지 보내서 내역을 다 정리해서 보여주기까지 했다고 하고요.
아이고야.
사연자는 이런 장모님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나서 아예 연을 끊고 싶어 하는 상황입니다.
어, 어.
그런데 아내는 아, 그래도 엄마잖아 이렇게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공동투자 실패해서 손해를 봤는데 원금 달라고 보채는 장모님, 연을 끊는 게 맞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부처 핸즈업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사위입니다. 장모님 진짜 너무하세요. 아니, 백년 손님은 바라지도 않아. 이쯤 되면 제 백년 호구 아닙니까? 그 상가 말이죠. 다혜랑 저랑 원리금 상환하느라 얼마나 고생한 줄 아세요? 아니, 평생 소원이라고 하시길래 단독 명의도 해드렸잖아. 아니, 지금 이억 원 손해보고 파는 마당에 투자 원금을 달라니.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지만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다 쳐도 아니, 다혜는 장모님 딸이잖아요, 동그라미.
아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좋습니다. 이 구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 자, 다음 장모님. 어머머머머머, 아주 그냥 사우가 장모 한 대 때리겠네. 어, 이복의 박서방 백년 호구라니. 내가 그동안 어, 너한테 사다 먹인 닭백숙이 몇 마리인데 노후에 자네랑 다혜한테 부담 안 주려고 현금 몇 푼이라도 쥐고 굴려볼까 싶어서 그런 건데, 그런 건데 세상에 이렇게 욕심쟁이 노인네로 만드네. 아이고, 옆집 상인의 사위는 장모 유럽 여행도 보내줬다는데 음, 난 괄시나 받고 아이 늙으면 죽어야지 X. 자, 박 변호사님.
자, 이게 사실은 연을 끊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든 건 아닙니다. 연을 끊으라는 건 아니지만 이게 사실은 투자를 공동으로 했기 때문에 권리도 공동으로 얻고 책임도 공동으로 지고 또 중간에 보면 이 사위가 거짓말하거나 뭔가 불이익을 주려고 했던 건 없거든요. 장모가 혼자서 이익만 얻으려고 했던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다만 이걸로 갖고 연을 끊거나 할 수는 없, 없을 것 같고 그냥 장모님 생각이고 주장이고 무시하시고 손해 본 거거든요.
음, 아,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 대신 닭백숙은 이제 포기해야 되는 거죠.
자기 사 먹으면 되죠.
네.
예.
자, 교수님.
일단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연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연을 끊는다는 거는 이 장모라고 하는 그 영어 표현이 mother-in-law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기 아내와 이혼을 하지 않는 한 그건 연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아까 뭐 유럽 여행 얘기하는데 일단 유럽 여행 좀 보내주시고 이 돈 관계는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될 수 있으면 친척 간의 돈거래를 갖다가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례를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이제 그 일깨우는 그런 사례가 되는데 사실 원리금 대부분을 전부 이 사연자 부부가 이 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거기다가 또 명의도 단독으로 해달라 그래서 단독으로 해준 상태인데 지금 와서 투자한 원금을 돌려달라. 그래서 돌려드리긴 하겠는데 좀 우리 사, 사정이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갖다 거부한다? 그러면 앞으로 연은 끊지는 못하지만 자주 이렇게 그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절대 앞으로 장모님하고는 돈 관계를 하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군요. 양 변호사님.
아니, 두 분이 연을 끊는 건 아닌 거라고 해버리면 저희가 할 말 무슨 말이 있어요. 똑같은 얘기 해야 되는데 약간 두 사람이 비겁하게 빠져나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뭐 마찬가지 얘기예요.
예, 예, 예.
저도 뭐 비겁하다는 건 농담이고요. 그냥 부모 자식 사이에서도 돈 거래를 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수업료 굉장히 비싸게 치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마 어쩌면 이런 장모님이었다라면 이게 앞으로도 더 같이 뭔가 좋은 일이라고 이어갔다 더 큰 사고가 터졌을 수도 있어요. 이걸 기회로 연만 이어놓으시고 다른 건 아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 그렇군요. 다 뭐 비슷한 말씀이네요. 자, 백다혜 아나운서 본인 의견 짧게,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저 사실 잘못 들어가지고 저는 <laughs> 아들
음.
제발 바, 방송에 집중을 좀 해주세요.
아, 이게 댓글 챙기고 하느라 죄송합니다.
어, 아 진짜?
네.
자, 연 끊으다.
아, 연, 연 끊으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끊어야 된다.
어,
명목상으로는 뭐 명절이나 이럴 때는 인사는 드려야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연을 최대한 빨리 단호하게 정리를 하셔서 경제 환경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댓글도 보겠습니다. 어, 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님, 손해 봤으면 손해도 나눠야지요 라고 하셨고요. 마리님, 돈 거래는 가족 간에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상남동님은 줘야죠. 당연히 원금 줘야 합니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
구독? 어떻게 하는데?
아이고, 여기 누르면 된다. 여기 여기 빨리 좀 눌러라.
어, 빨리 눌러야겠다. 가족 여러분, 구독하기는 여기요.